말해 지금.
저 아노락 입은 사람 잘하던데.
아, 어, 그 간간이 그 좋은 사람 있어.
맞아요. 그 낯이 익은 분 몇 분 계시는데 용병으로 한번 왔어요.
아, 그래?
온 것 같아요.
어, 긴 바지?
아니요? 반바지.
맨 끝에.
네.
아, 체형이 낯이 있긴 한데.
네, 얼굴 바지.
아, 아 우리 쪽으로?
한번 오셨어요. 네, 우리 쪽으로 온 것 같아요.
어.
어머, 한준이 형 뭐해?
<laughs>
와, 진짜 새 신발 신고 이거 자랑하더라고요, 저.
2대1 지리는데? 그러니까 연습할 때는 뭐, 씨.
토티처럼. 진성이 형. 그러니까 오늘
진성이가 살렸다, 한준이. 저 외국인 키가 몇이려나?
190 돼 보이는데?
그치, 190은 넘어.
네. 저 다시 태어나면 미국인이나 유럽인으로 태어나고 싶어요.
유럽인인 줄. 그 키 제일 큰 나라가 어디였지?
보자.
어,
덴마크인가?
어, 거의
스웨덴 그쪽인 것 같아요.
기본이 진짜 막 180, 190인 나라 있잖아.
맞아요. 그쪽 나라 사람인가?
오, 진성! 반반 나눠서 하자, 너 거기서 해.
네네. 이쪽으로 가면
어. 아, 진성이 회심의 패스였는데. 아, 코너야? 상대 맞았구나.
아하.
<laughs> 응? 나름 잘 살렸는데. 아, 아하.
아하하. 어? 골대? 아니네.
어.
아, 슈팅 좀 때리고 싶은데. 종범이 형이 슈팅만 때려서 저 안 줘요.
조금, 예, 이게,
<laughs>
아니, 비율을 정해놔야겠어. 60%, 네, 70%, 70%까지도 맞을 수 있는데, 100%니까 지금.
그쵸. 아, 맞아요.
오. 여기 다 외국물 먹으신.
어, 영어로 소통하더라고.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잖아. 근데 좋다 그러면 취미로 이제 영어랑 <laughs> 축구 같이 하면.
그러니까요. 맞아요.
오. 접질렸으면 크게 다쳤겠는데?
네, 그러게요. 디딤발에 걸렸네.
그니까. 어, 접질린 것 같은데. 난리네.
진짜 얼굴을 가려가지고 표정을 모르겠어요.
그니까. 쟤 그것 때문인가? 안 탈라고?
그런 것 같아요.
공이 안 넘어오는데?
그러게요.
오.
흥준이 형.
존대라스 저기.
미사일이에요, 미사일. <laughs> 빨라.
다쳤나 보네.
근데 저 키 크신 분 있잖아요. 한국말 잘하던데요.
아, 그래?
여기 비었어, 여기 비었어 이래요. <laughs> 외국인 분.
영어 선생님 같은 느낌이긴 하네.
오. 야, 볼 좋다. 반대.
윤조야, 말해줘, 말해줘, 말 좀 해. 너무 조용하다. 주하나 밑에 가서 잡아줘.
어이?
어때?
좋은데?
아, 종범이 형 여기 계셨구나.
어때?
안에 계신 줄 알았네.
어때?
네?
응.
지금 플레이요? 나쁘지 않아요.
나
저희 반코트 게임 하고 있어요 지금.
다른 애들도 재밌긴 하는데.
야, 센터백 말해줘, 말해줘.
지금 진성이 형이 캐리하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
네.
철통수비.
철통수비야?
네.
한준이 공 두 번 만졌는데 지금 한 번 실책이야.
골 먹혔어?
아니.
한준이 형 새 신발 신고.
아, 새 신발이야, 한준이?
네.
라인 봐라, 라인 봐라.
그 사람 잘하네.
어, 저 사람 잘.
라인 봐, 라인 봐.
저 오늘 살짝 신났지? 공격 본능이 나오던데?
아니 근데
내가 너무 신났어. 미안해. 내가 너무 신났어. 어, 나이스.
어이.
어, 나이스 패스.
진성이 형 지금 캐리한다니까요?
해봐라, 해봐라.
성순.
해봐라.
아.
까비.
아, 까비. 먼저 줬으면 됐는데. 아깝다.
윤조 가자, 윤조 가자.
민주 머리 잘랐나?
오. 야, 또 끊었어.
진성이 하드 캐리 중.
진짜.
반대 가자, 반대 가자.
진성이 주자.
<laughs> 지남주.
진짜.
함 줘라.
오케이.
진성이 선택은? 오.
오이.
<laughs> 오이.
반대 가자.
페이크까지.
어, 오늘 저 형제 듀오가 좋은데?
좋은데?
형제들.
아, 저기 성순이었구나.
됐다. 어우,
오.
호호.
잘 잡았다.
잘해.
성순이 저 꺾는 거죠.
상우 들어가지.
그래서 받으려 그래.
아, 상우 너무 소극적이다. 여기 들어가지. 여기다 말해줘야겠다. 상우 너무 소극적이야.
<laughs>
움직임을 많이 안 가져줘.
그걸 왜 이렇게 소극적이야 이게.
형님이 너무 소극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야.
아니, 상처받을 수도 있잖아. <laughs> 왜 나한테 뭐라 하지 이럴 수도 있잖아.
진성이 잘하네 근데 오늘.
하나 내려서 받자. 하나 내려서 받자 미드.
아, 주한 위치 좋아. 더 벌려. 좋아 좋아. 살짝만 내려서.
근데 재훈이랑 상우랑 겹치는데 근데 위치가.
재훈이 톱 잘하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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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아.
아.
됐다. 비었다.
아우, 상우 바로 내주지.
아, 근데 이거 상우가 들어가서, 상우 씨가 들어가서 저기 공간이 나가지고. 근데 재훈이는 톱이 딱 맞는 것 같아. 그게 제일 괜찮은 것 같아.
오케이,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Good. 윤조 쫄지 마라.
안 죽었어. 응. 사이드 사이드 주한 주한 사이드 사이드.
조한이가 또 저기 양신가요? 아니 저기 뭐냐, 저 뭐냐 렌즈 끼고 나서 또 잘해.
양진.
어우, good.
근데 중앙 쪽으로 공이 안 와.
윤조 가운데 비었다.
아 좋아. 까비 까비. 여기 괜찮아.
저기 나오세요.
아.
다 나와요. <laughs>
이거 매주 해도 안 되는 거.
윤조야, 윤조야. 조율해줘, 막아, 조율해줘.
어, 나이스. 오, 상우.
오,
어우.
진성이. 진성.
야.
오!
어, 뭐야?
오!
네, 맞다 이거.
넣었다. 제발.
어시 하나 하나.
어? 진성이 머리 잡았다.
진짜 머리 잡았다, 머리 잡았다, 머리 잡기.
진성이 머리 잡았다. 형님, 진성이 머리 잡았어요. 형님.
와.
오.
형님 나가시는 거예요?
야,
우리 나가요.
나가 시간이 없어 토요일에.
그냥 나도 아무도 뭐라 안 하는 건데 한 달에 한 번 돈 받아야 돼.
너무하시네. 오늘 괜찮아요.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고생하셨어요. 다들 인사라도 하고 가시지.
들어가세요.
저렇게 앞에 있으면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다이렉트 나쁘지 않아.
들어가세요 형님.
들어가세요. 거기 약간 그 양손이
와, 진성이 머리 잡았다.
잡을만 했어.
좋다. 어휴.
진성이 얼마 만에 어시였어 이거. 토마스.
잘 줬어.
진성이 오늘 진짜 아놀드다 오늘은.
반대로, 반대로.
아, 오늘 진짜 아놀드다.
맞춰.
야, 좋다.
어?
오, 오, 때려라.
아, 발 너무 빨리 들었다.
아, 까비.
아, 근데 재훈이 너무 잘한다 오늘.
재훈이 잘한다.
아 나이스.
아이 good. 윤조군, 윤조군.
진성이 조율까지.
인성이 줘라.
어허.
너 넘어졌어야 되는데.
윤준이 과연?
와.
야. 와, 진성이 형 터치 뭐야?
어.
와!
와.
간다 가자.
너무 연결이 참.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패스.
됐다. 야.
야!
야, 성격이 빠르다.
땄다 이거. 때려라. 그냥 때려라. 됐다.
야!
와.
재훈 나이스, 재훈 나이스.
재훈이 오늘 너무 잘한다.
패스 기가 막혔는데.
재훈 너무 잘한다 오늘.
재훈 존나 잘하는데?
이게 살짝 폴스 나인처럼.
재훈이가 아까 나한테 자기 가운데가 낫다고 얘기했어.
네, 맞다고. 확실히 잘하네.
재훈이 잘하네.
아, 잘하네 재훈이. 어?
재훈 good, 재훈 good.
저거 그거 아니야 이거? 뭐야, 파리 전략 그거.
아, 아 파리 전략.
상대 드로잉 만들고 앞에서 해, 앞에서 해.
아, 파리 전략.
<laughs>
종원이가 드로잉 하는데?
정원.
종원이가 드로잉했어.
아, 불법은 아니잖아.
<laughs> 합법이지.
어.
돌아 돌아 돌아.
아이고.
자신감이 없어. 상우 자신감이 없다.
그 말하면 더 없어지지 않나?
맞아요.
자신을 가져야지 어떻게.
아, 오히려 크게 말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형님 그냥 여기서 말해요.
내가 아까 들어가기 전에 말했거든. 자신감 있게 하라고.
그래서 자신감 없어진 거 아니야?
아, 그런가?
지금 여기서 말해요. 자신감 있게 괜찮다고.
또 나 시키냐? 또 조종해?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석준이 형이.
됐다. 어휴. 어.
찌간둥이들이.
상우가 수비적인 능력이 그래도 좋아.
맞아, 많이 뛰어요.
이게
어,
아이!
야.
야 오늘 뭐야?
아이!
인정.
성이 벌리지.
그치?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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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못 봤어, 못 봤어.
재훈이 너무 잘하는데?
이번 경기 MOM인가?
응.
재훈이 잘하네.
My back is here. I can't do anything.
구티에레즈.
아, 진짜 오랜만에.
그치?
형님, 저 진짜 그 단어를 한 10년 동안 처음 들어본 거예요.
나도 갑자기 생각났어. 구티에레즈 닮았어. 재민이 존나 잘하네.
재훈이 형이랑 상우 형이랑 바꿔도 될 것 같은데?
아, 까비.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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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잘 사준다.
돈 잡아.
오이.
흥순이 개 잘하는데요, 형?
윤조바.
아, 잘했어.
주한 잘 나갔다. 어이.
와.
주한이가 저 축구 신으면 잘해.
좋았어.
저 미즈노 신으면은 그런데.
아, nice.
좋아.
Cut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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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back.
됐다. 됐다.
그래, cutback 하는 거야.
아이.
예, 결정적일 때 못하네.
슛해 슛해 슛해.
때려라, 때려라.
잘 때렸다.
좋았다.
이야.
와!
오늘 흥순이 재훈이가 제일 잘한다. 아, 우리가 문제였다.
야, 됐다.
형님, 저희가 문제였어.
아, 상관없어. 됐어.
골대 맞아. 골대.
내가 오늘 분수령이라고 했지.
분수요?
어?
아,
아, 진짜 됐다 드디어.
이러면 우리 들어가서 3쿼터 또 지면 그니까 그럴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왜 그런 소리를 해.
두 골은 막 해야 돼. 근데 오늘 진성이가 너무 잘하는데요? 오늘 윙백들이 좀 잘해요.
응, 응.
윙백들이 잘하면 경기가 좀 쉽게 잘 풀리긴 해요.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해결을 잘해줘서.
아, 맞아. 앞에서 실수 안 하고 그냥 해결해주고 내려오니까.
해결해주니까 역습을 안 맞잖아.
응. 야, nice!
저번 주 우리 저번 주 우리 보는 역습.
응?
힘들만해? 36살.
아.
아, 날카로웠다.
나이스 패스.
계속 죽여야 돼, 계속 죽여야 돼.
킥 잘했는데?
종원이 오늘 잘하네.
킥 잘했는데?
종원이 오늘 잘하네.
킥 너무 잘하는데?
기다려, 기다려.
아, good.
오케이. 내주겠다.
아, 천천히 가요. 아니, 라인 잘 어울리는데요, 오늘?
윤조 있다.
역주행? 팀 티타카. <laughs> 좋다 좋다.
롱패스 한번 가자. 한준이 형. 한준이 형.
야, 한 명만 해.
한준이 형.
<laughs> 허리 손 잡는다. <laughs> 차에 축구 있으면 갈아 신어야겠는데 저거.
내가 아까 말했거든. 새거 신어서 오늘 실수 존나 한다고.
나이스.
잘 돌았다. 가자 가자 가자.
아, 까비.
어, 윤조 D.
이거 왜 또 안 뛰어?
윤조야, 좀 뛰어라, 뛰어.
아, 근데 오늘 철영이가 앞에서 잘 뛰어준다.
붙을만한데?
가자, 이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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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늦었어, 늦었어.
33번.
아이, 종원이 잘하네.
아, 종원이 좋다 오늘. 어.
가자, 어이.
야, 고수다 고수.
핵심 패스.
돌아, 돌아.
슛, 슛!
혼자 해.
와!
와!
아, 들었어?
와, 잘 줬는데.
근데 언제 불었어? 옆에서 소리 지르니까 부른 것도 못 들었어.
뭐야 터치? <laughs> 어떻게 한 거야?
다들 발바닥으로 잡아놔.
윤조 내주고. 됐다, 때려라. 민우야, 템포 죽여, 죽여.
주안에 내려가줘.
주환 있다.
달라해, 달라해.
주환 달라 그래. 아, 너무 늦었어. <laughs> 주는데 달라 그러면 어떡해.
우리한테 얘기하는 것 같아. 우리만 들렸을걸?
아, 좋아.
야.
좋았다.
아, 까비, 까비.
아, 까비.
나이스.
뭐야?
천천히.
오늘 살짝 밀대 지친 것 같아.
일부러 엄청 열심히 하더라.
압박해가지고 아까 엄청 많이.
윤조 머리 잡지 마라. 머리 손 내려라.
근데 왜 잘 풀리는데 왜 머리 잡는 거야?
오, 나이스. 지쳐서 그런 거.
아이, 근데 아닌데?
왜? 뭐야, 핸들이야, 핸들?
앤서니 테일러. 앤서니 테일러.
칭찬이죠?
진짜지.
필 특급 식품.
와, 근데 키 몇일까?
그래서 저기 너보다
90은 넘을 것 같아.
90 넘을.
크지?
나보다 한 5cm 이상 큰 것 같은데?
너보다 뭐?
야, 재현이보다 더 커 보이지 않냐?
에. 저희 팀 최장신이 민영이 형이야.
근데 아니야, 재현이 형은
야, 얘가 재현이보다 더 커?
응.
아니, 재현이 형은 얼굴이 작아가지고 못 쳐.
진성이 형. 재민 씨?
상우 가자, 바짝 가자. 아, 좋아, 좋아.
됐다, 죽였다. 협력수비 좋았다.
아, 좋아.
안 돼.
중봉.
네.
민주 나오는 거 너무 잘한다.
근데 잘하는데 근데?
내가 그래서 민주 지금 사실 표정이 옆에 있는 게 일부러 말리고 있어.
예. 어? 성준이 너무 잘해.
어? 동료?
오늘 다들 잘하네.
지금 3대 0인가? 4대 0인가?
4대 0일 거예요.
다 잘해.
4대 0.
근데 이번 게임에 3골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 형이 와.
성순이, 재훈이 형.
진성이 지금 벽이야.
흥순이도 하나 넣었다, 맞아.
네.
오, 잘 들어왔다.
맞아, 형순이 형.
오!
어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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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진짜 빠르다.
45 45 45.
오! 철웅이 형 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나도
저 되게 재밌을 것 같아.
오늘
장난
아, 장난
완전
아니야.
아니야.
두 배 빠를 것 같은데?
질축하는데 오늘?
재훈이가
재현 씨 통 아니야?
재훈이?
아, 민영이가
재훈이? 아, 민혁이가 튀고 재훈이가
오!
오!
한준이?
와! <laughs>
와, 한준 good, 한준 good. 아, 나 이거. 와, 잘하네.
새 신발 신고 헤딩 잘하시는데.
어휴, 좋아. 돌려라. 주한 내려와, 내려와. 등 돌려서 내려와, 등 돌려서. 아, 좋아, 좋아.
아, 오케이. 윤조 나이스.
아, 윤조 good!
아, 윤조 나이스.
살았다 살았다. 아이고.
응? <laughs> 헛것 들었다, 헛것 들었다.
이거 무슨 파울이야, 근데? 나갔다고 한 거 아니야?
이거 그냥 불었다고 생각한 거 아니야?
나갔다고 했어. 아, 근데 너무 좋다. 오늘 위에서 너무 좋다.
잡았다, 이거.
아, 윤조 good!
어, 윤조 good! 주한아, 서 있어, 그냥.
Nice 배 nice 배. 가자 가자 가자. 아, 민우 형 너무 잘한다.
오케이, 죽이자, 죽이자, 이거. 동원 여유, 여유, 여유.
좀 기회도 줘야 되는데.
기다려, 기다려.
그냥 축구 정도 넣어야 돼.
애들 자리 잡을 때까지 기다려.
그러니까 민우 형이.
난 한준이 믿어.
<laughs>
주한 갈라 그래. 더 크게.
한준이가 한 골 할 거라고 믿어.
더 벌려줘야 돼.
그래, 그래.
어.
오케이.
치고 올라가 봐.
Nice 골 nice 골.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진성이 열어, 진성이.
잘한다.
절대 안 준다. <laughs>
근데 윤조가 붙기 너무 힘들어.
됐어.
주하나 달고 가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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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미끌렸어, 미끌렸어.
주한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아, 윤조 너무 잘한다. 주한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안 따라가도 돼.
민호 라인.
주한아 준비해. 니 쪽 온다. 니 쪽 온다. 주한아 니 쪽 온다.
Nice ball, nice ball. 안에 주고 주고 가지.
좋아, 좋아.
아.
아, 진성이 너무 좋다.
아이.
오, 좋은데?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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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도 이렇게 안 남지? 나 죽겠네.
주세요.